손에 다이소 만두 쥐어주세요. 무서워요.
그냥 별거 없어 진짜. 대사할 거. 이거임 그냥. 환자분. <laughs> 환자분 아프시면 왼손 드세요. <laughs> 환자분 아프시면 왼손 드세요. <laughs> 이거랑 이제 아프세요? 아프세요? 아파요, 아파요 이러면은 <laughs> 옆에서 손 잡아주기. 손 잡아주기. <laughs> 그만 빨간냐? 손 잡아주기. 오, 이거 이렇게 생겼지. 유니폼. 유니폼은 바지입니다. 요즘 병원들은 다 바지예요. 크록스 끼고 있음. <laughs> 지비츠 왕창. 왕창 크로스. <laughs> 여기에 맨날 볼펜 껴있음. 왜냐? 처음에 왔으면 예진해야 되기 때문에. 예진이랑 이제 처음에 오신 분들이 아니어도 필요하다. 여기에 필수로 꼽혀져 있음. 말 안 들으면 찌르려고는. <laughs> 야, 이 사이코패스 같잖아요. 환자분 아프세요? 이미 죽은 환자다. 엥. <laughs> 케객. <laughs> 세요. <laughs> 호신용 아니라고. 이미 죽은 환자인 거냐고. 젠장. <laughs> 조니라니. 아이, 저를 죽여주세요. 양치 못한 저를 죽여주세요. 이런 느낌으로. <laughs> 넥슬라이스 아니야고. <laughs> 아니, 고통을 분산시킨대. 아, 나 미치겠네. 넥슬라이스 아니라고. 아프면 손 들라고 하는 거라고. 물대포 쏘면 <laughs> 죽이려고. <laughs> 뭔 소리야. 안 찍어. 야, 임마. 안 찍는다고. 왜 환자분 죽었냐고요? 환자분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겠지. 양치 잘해야 되겠다. 양치 잘할걸. 잘할걸. <laughs> 저런 치간에서 옆에 있는데 어깨 개김? 뭐이씨. <laughs> 왜 말는강인데. 환자분 아프시면 왼손. <laughs> 아, 물대포 언제 쏘시는지.
환자분 아프시면 왼손 드세요. 이러는데. 양찬아, 쿠마 치과 가면 손 잡아주고 볼펜으로 머리 찍어준다는 거지. 뭔 소리야. 안 찍어, 머리 안 찍어. 기다려봐.
아웃라스트 미친 의사가 환자를 죽이는 장면이 아닙니다.
<laughs>
오해 no no.
아웃라스트 미친 의사 이러고 있네. 아니에요, 진짜로. 고개 오른쪽으로 돌리세요. 환자분 기준 오른쪽 돌리면 돼요. 그냥 내 오른쪽 돌리면 되는데 환자분들도 이제 어? 원장님 기준 오른쪽인가? 해가지고 왼쪽으로 돌아. 그러면 이제 환자분 오른쪽으로 돌리면 된답니다. 이러면서 딱 돌려. 근데 이제 이거 의사소통이 잘 안 되잖아요. 기구들이 소리가 너무 크고 이제 치과가 좀 낯설잖아. 그니까 왼쪽으로 다시 한번 도는 경우 있음. 그러면은 고개가 막 180도로 돌아가죠. <laughs> 180도로 돌아가는 경우 있어. 그러면 이제 살짝 살짝 웃음이 살짝 나오지만 참고 <laughs> 환자분 고개를 약간 잡아요. 고개를 약간 이렇게 위에서 잡아요. 그러고는 오른쪽으로 돌려줌. <laughs> 왜 180도 목이 깎인 거 아니야? 아, 90도다. 90도. 90도. 180도는 뒤쪽 아님? 죽었잖아. <laughs> 안 죽었어, 얘들아. 안 죽었다고. <laughs> 환자분이 맨날 잘한다고 칭찬해요. 환자분이 친절해요. 감사합니다. 선생님 스케일링 너무 잘해요. 이래요. 스케일링 완전 잘하세요. 제가 받았던 스케일링 중에서 가장 따봉이었어요. 이러면서 되게 시원하고 깨끗해요. 이러면서 막 그래요. 리뷰 이벤트 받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, 얘들아. 내가 리뷰 이벤트가 있겠냐. 무슨 배민인 줄 아나, 이 녀석들. <laughs> 선생님 너무 잘하세요. 이런 얘기 꼭 듣는다고요. 달에 몇 번씩. 선생님 스케일링 짱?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리뷰 이벤트 있었으면 좋았겠다. 오히려 좋은데? 내 이름 써줬으면 좋겠다. 치과 스케일링. 환자분 아프시면 왼손 드세요. 따끔. 징징징. 자, 오른쪽 고개 약간 오른쪽으로 하실게요. 이제부터 물이 나오는데요. 코로 숨 쉬시고요. 불편하시면 왼손 드세요. 자, 할게요. 징, 빵빵빵빵빵빵. <laughs> 잇몸 지지는 거 보니 크마 양은영이 미안해.